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어, 가끔 가다가 이제 어, 힘을 빼고 어, 우리 수련을 한다 그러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그거 힘을 뺀다는 거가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자, 호흡에 대해서 어, 며칠 전에 제 방송을 했잖아요. 이제 호흡이 들어와서 어, 이제 횡격막이 내려오고 배가 불룩해지고 기저근이 내려가고, 그럼 이 자체가 여기가 이완이 된단 말이에요. 힘을, 힘이 빠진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어, 횡격막 올라가고 복, 어, 복근은, 복근은 들어가면서 이 복횡근이, 복근이 조여지고 기저근이 조여지면서 힘을 쓸 때 임팩트 있게 힘을 쓰는 건데, 여기에 힘을 뺀, 뺀다고 어, 생각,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물건을 드는데 팔로 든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팔에 이제 근육으로 이제 그 물건을 들잖아요. 근데 이거 힘을 줘야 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힘을 빼고 든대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우리, 우리의 몸에 신경이나 신경, 신경, 그 다음에 어, 신경다발, 그 다음에 힘줄들, 힘줄들은 늘어나질 않아요. 이것들은 꼬불꼬불하게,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있는 상태예요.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떤 힘에 의해서 이게 잡아, 잡아당겨진단 말이에요. 잡아당겨지면은 이게 늘어나지 않으니까 꼬불꼬불해진 게 펴지는 거거든요. 펴지는 건데, 이게 일정 수준 펴진 상태에서 더 잡아당겨지면 이 힘줄하고 신경들이 끊어져요. 그럼 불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방지해 주는 게 무엇이냐? 이 단단하게 잡아주는 복근, 복횡근 있죠. 복횡근이 이것을 잡아주는 것이거든요. 이 몸에 있는 힘줄이나 뭐 신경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 힘이 없는 그것을 이 복횡근이 힘을 쓸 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을 여기서 잡아당겼을 때 이 복횡근 힘으로, 복횡근 힘으로 어, 그것을 견디는 거예요. 이 기저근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것을 여기서 이, 이 자체의 힘을 빼고 한다? 이거 누가 지켜줄 건데? 이 내장들하고. 이, 그러니까 힘을 빼고 한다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은, 힘을 뺀다는 거는 사실은 스포츠에서 모든 스포츠에 이제 고수들은 힘을 빼고 하잖아요. 권투를 할 때도 힘을 빼고 하다가 중국 임팩트 있게 지르고, 어, 골프 칠 때도 마지막에 팔로스루를 할 때 임팩트 있게 힘을 가하고, 야구도 마찬가지로 축구공도 찰 때 마지막에 그렇잖아요. 힘을 집중하라는 말이에요. 힘을 빼라는 얘기는 힘을 빼고 마지막에 힘 쓸 때 그 집중하라는 얘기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수련도 어, 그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힘을 빼고 힘을 빼고 어, 무거운 추를 든다고 하는데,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복횡근이 내려오고 배가 불룩해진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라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들 수 있는지. 큰일 납니다, 이거. 본인들도 배에 힘을 뺀다고 하지만은 복근에 힘을 주고 물건을 들 수밖에 없어요. 물, 힘을 주지 않고 물건을 들면은 이 내장들하고 안에 있는, 그리고 신경, 그 다음에 힘줄, 이런 것들이 늘어나지 않는데 그것들이 이, 이 하중에 의해서 이 견딜 수 있겠습니까? 이걸 받, 어, 어, 받침해 줄 수 있는 거는 단단한 복횡근, 단전 부위에 있는 근육, 그리고 단단해진 기저근, 이것들이 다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 뒤에 보면은, 어, 기립근도 있겠죠. 그 모든 게 삼박자가 갖춰지, 갖춰져서 그 물건을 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백칠십 킬로그램를 들잖아요. 제가 힘 빼고 그거 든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은 복압은, 복압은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스포츠든, 어, 어떤 운동이든 복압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숨을 들이마셔 가지고 내뱉을 때, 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복압, 복압을 위해서 남겨두고 그것을, 어, 복횡근, 복횡근을 다, 단단하게 조이는데 그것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꼭 명심하세요. 감사합니다.